앞으로 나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가.
가자 이거 걸려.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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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강하게. 바짝 못 들어. 또, 또, 또 가. 대김 또 가. 하준, 연우야 길게 차, 길게. 하준이.
아주.
민기가 올라가야지. 민기하고.
민기.
원.
준 안 걸어도 슈팅 주면 안 돼. 슈팅 주면 안 돼. 2, 0. 오케이, 하준.
지금아 컨트롤 집중. 지금.
하나가 해, 하나가, 하나가, 하나가 해.
지금.
하준아, 하준아 사이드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준아, 하준아 일로 와, 일로 와.
받아야 돼.
하준아 일로 와, 일로 와. 하나야, 하나야. 사이드로, 아니, 아니, 사이드로, 사이드로. 더 내려가. 하준 더 내려가. 하준, 하준, 이동, 이동, 이동.
아 이거 지금 아니야 정지현.
바짝, 오케이. 수현아 나와. 애들아 올라와. 한 칸만 올려. 하준아 한 칸만 올려. 하준아, 하준아 올려. 하준아 올려. 하준아, 하준. 대김이. 오케이. 바짝 또 하준 또 바짝. 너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뭐 나한테 뭐. 하준 더 바뀌어. 하준 바짝, 바짝. 수현이 한 번에. 어? 바짝 한 번에 먹지 말고. 민기. 하나야 뒤에 봐라, 뒤에.
민시야 나가면 안 돼.
하준, 하준.
저는 라인바. 김도현 또 돌아쓰기 냅둬 이거.
바짝, 바짝.
저라 걸려 우준이 빨리 가지가.
뭐해?
누나 밀어 밀어 밀다가 가운데로 밀어.
은희야.
수현아 덤비지 마. 성민아, 수현아 사이드, 사이드 간다, 사이드 간다, 사이드 간다.
예상.
오케이, 니가 해. 수현아 니가 해.
아이.
바짝 해, 또 해. 니가 해봐, 니가 해봐. 자신 있게. 오케이, 또 해. 또. 또 같이.
연결 연결 걸려.
같이.
아이 미리. 오케이.
그리 준비해, 그리 준비해. 그리야 버려, 버려.
그래 나도. 민시야.
오케이, 또. 버려라, 올려라, 올려라. 버리고 올려 그냥.
일대 빨리 밀어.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인데. 애들아, 애들아, 쳐져 있는 거 공간 주지 말고 버리고 올라와 그냥.
야, 니네 양쪽 공격 선수들은 라인 모르냐?
수현아 기다려, 기다려. 하나가 해, 하나가 해.
안 뛰니까 옵사이드 버리는 거야.
수현아, 수현아, 수현아 더 앞으로.
안 뛰니까 게을러 터져갖고.
수현아 더 앞으로. 어. 한 명 더 나오세요. 하나가 해. 하준 사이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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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사이드 빨리 길게 공간에 하준 go 스타트.
정준아 일로 와. 안 맞아.
하준 스타트.
스타트.
하준가, 하준이가. 예, 수현이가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야, 니네 이거 야, 너 가만히 서 있어 왜? 프리킥은 뭐 해야 돼?
지현아.
사이드로, 하준아 사이드로.
가만히 있는 거야? 가. 가, 예상 들어가.
또 끌어야 돼, 끌어야 돼, 수현아 끌어야 돼.
지금 미리.
하준아, 다시 하준아 한 번에 걸쳐. 신경 쓰지 마. 한 번에 걸쳐. 얘네들이 여유 있으게 신경 쓰게 신경 쓰지 마. 민기야 체크해야 돼. 가까이 붙어 가까이. 해 해라 해.
야,
수현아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오만해!
하준이 올라와. 하준이 올라가 그냥. 하준아 올라가. 하준 버리고 올라가 그냥.
이하준!
신경 쓰지 말고. 하준아 네가 내려서면 얘네들이 자연스럽게 압박 들어온단 말이야.
야, 그걸 왜 접어?
올라와.
하다가 그냥 이렇게 넣는 거지 왜 접어?
연우야 크게 크게. 민기 올라가. 민기. 수현아.
아니, 아 진짜 지훈아.
연우가 해. 연우가.
야, 여유가 있잖아.
연우야 연우야 사이드로. 하준. 오케이 돌았어. 간다. 오케이 헤이 헤이 하준. 수현아 한 번에 먹지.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해 해 또 같이 또 해. 연결. 오케이 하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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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박주환 너 안 나와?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오케이 수현아 덤비지 마. 또 안으로 간다. 안으로 간다.
이래.
버려라 버려라. 하나야 버리고 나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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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시우!
올려. 미션.
걸려!
하나 따라가야 돼. 하나 지금은 따라가야 돼. 수현아 뒤. 수현아 뒤. 수현아 뒤. 한 번에. 오케이 해라. 대기. 한 번에 사이드 사이드. 연우야 길게 길게 길게. 가야 돼. 대기 가봐. 대기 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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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니거다 니거다.
아 가자니까.
물었다 물었다. 또
열어!
버려라 버려라.
열어! 미리 열어!
하나 하나 하나. 민시우!
미션.
민시우!
연우야 앞으로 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야, 내려! 하잖아! 아, 나가면서 해, 나가면서 지훈아.
수현아 기다려. 수현아 기다려. 사이드로 간다, 안으로 간다. 또 해, 수현 또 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또 바짝 연결. 오케이, 하준.
하준! 아.
놔둬, 놔둬, 버려, 버려, 버려. 하준아 괜찮아. 야, 긴장 괜찮아.
볼, 볼, 볼.
오케이, 대겸이 하이 들어간다. 같이 또 바짝 밀어내라. 에이, 버려, 버려.
하나, 하나 올려.
선우, 선우!
뭐.
아니, 야, 선우야!
연우가 해, 연우가.
야! 배선우! 공간이 있어, 지금 거기에?
민기야, 한 칸만 올려봐, 한 칸만 올려봐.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맨날 드리블 못하네, 진짜. 야! 아, 공간이 없는데 그거 그냥 올려놓으면 되잖아!
민기, 민기 솔로다. 오케이, 솔로, 솔로, 대김 솔로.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야! 손시우! 잡아놓고 하라고! 야! 아, 왜 급하냐고!
가까이 붙어야 돼. 시원아, 가까이 붙어, 가까이 품에 하나 날아가야 돼. 연우, 연우, 뒤로 가.
시우야, 하기 싫어?
연우야, 크게. 하준아, 일로 와야지, 하준. 여기야, 민기, 에이, 에이. 하나가 해, 하나가 해. 공간에다가, 공간에다가, 공간에다가.
얘들아, 야, 니네 지금, 야, 다 여유가 있나봐, 지금. 어? 라인 올려, 야! 여기까지 올려!
대개미, 대개미. 바짝, 바짝, 밀어내라, 밀어내. 올려, 라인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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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업.
가자.
헤이. 시온이, 시온이.
야, 배선우!
야, 경주. 아.
버리라 그래. 하나야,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에이.
야, 배선우!
잡아도 돼.
너 나가, 글로 나가!
연우야, 크게, 연우야, 크게, 크게.
나가!
바짝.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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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가자!
핸들, 생일. 어?
에이.
레프리. 한 번에. 에이, 밀잖아. 아, 좀 빨리. 씨.
야, 야!
야, 근데 다 서, 그냥 팀하고 붙여도 안 해도 다 서 있어. 권시우, 서 있어.
연우가 해, 연우가, 연우가.
서 있는 게 쌤이야, 그냥.
괜찮아, 하나야, 괜찮아. 올려, 올려.
권시우, 좁혀 내려. 하잖아.
라인 잡.
도와줘라, 도와줘라.
아, 잡는데, 아.
올라가, 하나야. 수현이 좀 올라가, 수현이 올라가.
아.
하나야, 하나야. 어느 정도 들어오면 싹 나와버려, 그냥.
대성 왔나? 야, 거기 사이드에서 공간이 돼?
연우야, 네가 얘네들 친구 나오는 거 해줘.
거기서 오른발로 치고 그 공간이 나와?
지연해. 연우야, 연우야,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생각을 해.
오케이.
아주! 바짝! 못 나오게!
달려!
수현아, 못 나오게. 미리, 미리. 아, 덮이지 마, 덮이지 마.
아, 수현아.
밀어!
수현아, 수현아. 수현아, 해줘야 돼, 해줘야 돼. 같이 해줘야 돼. 예, 우리 거. 해, 또 해, 또 해. 놔둬, 놔둬, 놔둬. 놔둬!
버려.
해, 해, 해. 대기만 같이 해줘야 돼. 해라, 니가 해라.
올려, 올려, 올려.
해라. 같이 또 해, 밀어내. 하나 밀어내. Line up, line up. 또 같이. 해, 밀어내, 밀어내.
달려! 빨리 빨리 밀어 밀어! 밀어!
지원아, 버려라.
비시원 올려, 비시원!
어.
예상이 왼쪽 나오고
지원아!
하나가 해, 하나가.
라인 좀 올려.
하나가 해, 하나가.
니네
하준아, 하준.
끝나고 끝났어?
깊숙이 뒤에, 수비 뒤에서.
야, 너 운동하냐? 어?
하준.
말해 말!
바짝!
한 개 온다. 바짝 끌어. 오케이.
오케이.
열어!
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얻어내. 돌아서 민기야. 오케이, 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니네 지금 수비에서는 라인 잘 맞춰!
수현아, 수현이 뭐하니?
집중해, 얘들아, 집중해.
사이드 사이드.
맞짱! 헤이! 이!
잘해! 벌려 빨리!
하나야! 이!
미리!
야, 미리 가야 돼, 수현아!
박수현 어디 갔는데 박수현?
아, 공간에다 줘라.
뭐.
저 앞에다가 밀어!
어디 가있는데?
예!
수현아 저 어디 가 있는 거야 저?
수현아, 하나야, 영리하게 그냥 센스 있게 몸, 야, 그냥 몸만 나오면 돼.
수현 저 나가 있으면 안 돼.
하나 가해, 하나 가해. 야, 골, 야, 앞으로 나가. 수현아, 하나야.
예성아, 라인까지 벌려받아.
선생님이 수업할 때까지 공 앞으로 굴리고 나가. 선생님이 수업할 때까지. 공 안으로 우리 유리한 지점 찍어.
야, 말 맞추라고 셋 다 지금.
오케이. 예. 찍어놔, 찍어놔. 하주 스타트.
야, 홍준영!
하주 스타트.
예, 여기 예성아, 여기서.
공간에다. Go, 해도 돼, 해도 돼. 한 번에, 한 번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내리면 안 돼. 8번. 수현이 뒤 9번. 내려야 돼. 하나 내려야 돼.
가! 가!
수현아, 빨리 내려가, 수현아. 빨리.
얘들아, 너네 찬스 처음에 못 살리니까 지금 골 안 들어가는 거야.
아, 좀.
아! 야, 서현아! 아, 그런 실수 좀 하지 마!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얘들아, 내려야 돼.
박수현, 니 체크해라 좀, 어?
나가, 은율이! 네가 나가랬잖아!
오케이.
아, 사이드.
오케이, 민잖아.
야, 은율아!
정비해, 얘들아, 얘들아, 정비해.
이거 나가면서 받으라고!
괜찮아, 정비해. 하준이, 솔로로 있어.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에이, 라인 넘었잖아. 하준.
나가면서,
그렇지, 해라.
2,
이기. 괜찮아, 괜찮아, 또 해. 오케이, 오케이, 같이 해줘. 얘들아, 같이 해줘. 덤비지 마, 수현이 덤비지 마.
야, 박주아, 빨리 가운데 많잖아!
수현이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수현아 붙어야 돼. 에이, 에이, 에이.
사이드로. 오케이. 또 밀어내라.
벌려, 벌려.
예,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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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미리 줘, 키퍼 미리 줘.
오, 아이고.
경수 화이팅!
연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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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보고. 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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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기.
이시오.
그렇지, 오케이. 밀어내,
박수영.
밀어내, 밀어내, 하나야.
나가서 받으라고 얘들아 좀. 아, 진짜 서 계속 서 있네 진짜.
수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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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현.
맞자, 거기서 못 나오게, 못 나오게.
야, 얘들아, 네가 지금 절대 안 좋은 템포 늦추고
얘들아, 얘들아, 야, 호흡해. 민기야, 괜찮아, 호흡해.
야, 다 걸렸어.
근이야, 호흡해.
연기할 수 있어.
하나야, 하나가, 하나가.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준아 사이드로.
야, 야, 블루 돌려야 마.
아, 나온다, 수야. 하나, 둘, 셋. 오케이, 하준 가라.
아니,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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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 수현아, 천천히 가. 얘들 도와주잖아, 천천히 가. 사이드로 하준이 스크린, 스크린. 줘, 줘, 줘도 돼.
박수현 준비해 너 서 있지 말고. 야,
놔둬, 놔둬, 놔둬. 우리 거잖아, 우리 거.
하준아, 자신 있게.
누가 봐도 우리 거다, 누가 봐도. 빨리 사이드로.
야, 뭘 봐.
줘, 붙여, 붙여. 수현, 줘. 수현아, 줘. 믿고 줘. 에이, 밀잖아.
에이.
아, 나. 아주 괜찮아.
야, 니네 골 안 보냐?
하준아. 수현, 하준아, 하준아.
민기하고 가야 돼. 대겸이하고.
수현아, 수현아.
수현아, 알아서 가.
라인 올려, 더 올려.
내려, 빨리 내려, 내려. 민기야, 됐어, 됐어. 뒤. 연결, 연결.
나가, 예성.
수현아, 뒤, 수현아, 뒤.
아, 수현, 수현.
빨리 내려야 돼, 빨리 내려야 돼. 수현아, 내려야 돼. 얘들아, 민기야. 1분만 해, 1분만. 집중해, 집중. 연우야, 크게.
아, 이게 내가.
돌아서, 돌아서. 여기 민기하고 약지 대기 또.
어이.
파울하지 말고.
아니, 크로스를 그렇게 올리면 누가 받아 그거를. 아,
민찬아, 야, 민찬 앉아있으라, 좀. 앉아있으라. 예, 하준이, 하준이. 가자, 하준이 가자.
가!
하준이 가.
같이 대겨!
하준이 가.
올려, 올려, 하나, 올려, 수현이 올라와!
가. 1. 수현아, 수현아, 덤비지 마, 수현아, 덤비지 마. 사이드로 간다, 사이드로 간다, 사이드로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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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이야.
어.
아니, 오프사이드라고 진짜. 야, 봐봐, 지금 제 위치 봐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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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땡겨, 더 땡겨, 하나 땡겨.
하준아.
더, 더, 수현, 더.
야, 야, 좀 보자.
민기야, 민기야, 잘하고 있어, 대경아.
우리가 넣어줘야 돼.
안 돼?
아, 저 친구는.
저 찔렸어.
차인 것 같아.
양신, 저 찔렸어.
차인 것 같은데.
아, 다행이다. 아, 체크. 수호, 수호. 수호 위에 앉아있다. 수호.
끝났다, 끝났다. 하준 어디야? 저 찔렸어? 앉아, 앉아, 앉아. 차였어? 어디? 보자.
빨리 들어와, 들어와.